자, 봅니다. 1113번. 7개 숫자 1부터 7까지를 일렬로 나열할 때 2, 3은 이웃하고 4, 5, 6은 이웃하지 않는다. 2, 3은 이웃하는 거니까 그냥 2, 3은 이렇게 이웃해서 붙여가지고 하나의 숫자 취급하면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4, 5, 6은 이웃하지 않는다니까 이웃하지 않는 걸 먼저 나열해 볼 수는 없어. 맞아? 그러면 2, 3은 이웃했고 그 다음에 4, 5, 6은 이웃하지 않으니까 남은 게 누구예요? 1하고 7이죠. 그러면 1하고 7은 나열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빈 사이사이 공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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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총 몇 개 생겼어요? 4개 생겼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문제를 풉니다. 첫 번째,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를 보고 이 세 개를 나열해요. 그럼 몇 factorial? 3 factorial 맞아요? 그런데 여기 2, 3은 자리를 바꿀 수 있죠. 그러면 2 factorial. 이렇게 두 개를 곱했다는 건 이제 이렇게 진짜 나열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는 뜻이라고 해서 제가 곱의 법칙을 이용한 문제의 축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처음부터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이사이에 누구를 4, 5, 6을 갖다 꽂기만 하면 돼요. 자, 이거를 못 푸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기 번호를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번호표를 만들어가지고 4, 5, 6은 가만히 있는데 그냥 갖다 번호표를 주면 돼요. 그러면 번호표를 받은 대로 그 자리로 착 들어가는 거야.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직접 가서 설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런 발상의 전환을 잘 못하기 때문에 못 푸는 거고, 이 번호표 서로 다른 4개의 번호표 중에 3개를 택하여 4, 5, 6한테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있으면 돼요? 4, P, 3을 곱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스스로 생각할 수 없으면 그냥 배워서 익히면 돼요. 아, 저런 식으로 하는구나. 저 따위로 하는구나. 뭐 어떻게든 <laughs> 받아들이시면 되고, 나도 그냥 저렇게 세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마찬가지야. 막 의자에 앉는다고 하면 막 가서 앉는 걸 상상하잖아. 안 앉아도 돼. 그냥 번호표 뽑아가지고 주면 가서 앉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런 차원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2 곱하기 24니까 답은 288 넘어가 되겠죠? 네. 자, 다음 1117번 보겠습니다. 어느 고등학교 1학년의 일반 학생 5명과 2반 학생 3명이 일렬로 놓인 8개 똑같은 의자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도록 앉는 경우를 구하시오. 양 끝에 있는 의자에는 모두 일반 학생이 앉는다. 8개야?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일반이고 여기도 일반이라는 얘기지. 일반 학생 몇 명이에요? 5명이죠. 그럼 5명 중에 2명을 뽑아서 그냥 나열을 하면 저기 실제로 일반 학생 2명이 들어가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런데 2반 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데요. 그럼 빈칸 채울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2반 학생 몇 명이니? 그러면 이런 식이면 이웃하지 않는 거죠. 이런 식이어도 이웃하지 않는 거죠. 이런 식이어도 이웃하지 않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예. 또 이거밖에 없나? 6칸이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2반이 3명인데 하나, 둘, 셋. 이렇게 2개. 그리고 하나, 둘, 셋. 이거밖에 없냐? 3개 아니냐? 난 왜 4개라고 했지? 하나, 둘, 셋.
맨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어떻게 해요?
맨 왼쪽 동그라미 왼쪽 한 칸만 이렇게.
아, 이거 빼먹었나? 이거? 아, 그렇네요. 네. 다시 할게요. 이렇게 하나 하고, 이렇게 2개 하고, 이렇게 3개 하고, 그죠? 네. 이렇게 4개요. 감사합니다. 네, 잠깐 생각이 안 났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마음속으로 셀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다 4를 곱해요. 4를 곱한다는 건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이제 이거 2반 학생, 2반 학생, 2반 학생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지. 무슨 말 이해됐죠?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만 나열을 하면 되는 거거든? 여기 누가 들어가는 거냐면 저 2반 학생들이 3 factorial로 들어가겠죠. 그럼 이제 남은 자리에 일반 학생 중에 3명 남았죠. 걔들도 줄을 세워야 되니까 3 factorial로 들어가겠죠. 됐습니까? 네. 그러면 80 곱하기 36이에요. 얼마예요? 2880? 이해되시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121번 A, B, C, D, E의 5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A, B, C 중에서 적어도 2개가 이웃한다. 이제 적어도가 나온다고 해서 이제 반드시 거꾸로 푸는 건 아닌데 직접 세려고 하면 A랑 B만 이웃하고 C는 이웃하지 않는 경우, B랑 C만 이웃하고 A는 이웃하지 않는 경우, A, B, C가 모두 이웃하는 경우, 총 이 세 개로 분할되겠죠. 이 세 개를 세는 게 더 귀찮기 때문에 적어도라는 단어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걸 반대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A, B, C가 모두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A, B, C가 모두 이웃하지 않는다는 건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A, B, C 사이에 누가? D, E가 들어있는 거 얘기하는 거라고. 근데 이제 이 A, B, C의 위치는 고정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3 factorial. 그 다음에 D, E의 위치도 고정된 게 아니죠. 바뀔 수 있죠. 그러니까 2 factorial. 그럼 몇 개예요? 12개잖아요. 자, 모든 경우의 수는 5 factorial이니까 여기서 12 빼면 되는 거죠. 5팩은 120이니까 답은 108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여섯 건을 생각해가지고 조금 더 쉽게 경우의 수를 셀 수 있다. 근데 여섯 건의 근거는 적어도라는 어휘여서는 안 됩니다. 중2 때는 적어도를 보면 여섯 건을 생각해 이렇게 가르쳐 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제 고1도 사실 여전히 적어도를 보고 여섯 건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데 이제 고3 확통의 경우의 수 이런 거 보면 적어도라고 써 있는데 여섯 건 쓰면 문제가 더 어려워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적어도를 근거로 삼으시면 안 된다. 알겠죠? 실제로 분할을 해보시고 아, 이걸 직접 세는 것보다 모든 경우의 수에서 나머지를 세는 게 더 빠르구나. 근데 개수가 더 적다고 해서 그럼 무조건 여섯 번 선택하냐? 그러지 않습니다. 개수가 적어도 세는 과정이 아주 어려운 문제들이 또 있어요. 그러면 많은 걸 세는 게 더 유리하기도 하거든요. 그걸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는 과정을 수학 문제를 푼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 없이 답만 맞추고 싶은데요? 그렇다면 당신은 영원히 답 못 맞힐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런 생각하는 과정을 계속 겪으시려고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1124번 6개의 숫자 1, 2, 3, 4, 5, 6 중에서 서로 다른 4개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 100의 자리 또는 1의 자리 숫자가 짝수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것도 100의 자리 또는 1의 자리 숫자가 짝수니까 100의 자리 짝수, 1의 자리 홀수 가능하죠? 100의 자리 홀수, 1의 자리 짝수 가능하죠? 안녕. 자, 그 다음에 <laughs> 100의 자리 짝수, 1의 자리 짝수 가능하죠? 네, 조금 이따 잡읍시다. 알겠죠? 네.
뭐야?
어,
그거?
뭐지?
뭐예요?
뭔 벌레요?
팔이에요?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 그 포충망 하나 갖다 놓을게요.
벌일까요? 모기일까요? 저기 있던데.
<laughs> 에?
저기 있던데. 벌이요?
어디 있다고요?
벌 아닌 것 같은데? 벌 아니지?
그거는 전기차 아니에요? 죽이는 거?
네. 전기채로.
굳이 죽이고 싶은 생각까지는 없어서 잡아서.
뭐예요? 벌 있어요?
조용! 여기 집중하세요. 아직 안 내려왔어요. 안 내려왔어. 아니, 저 훌륭하신 분이네. 나보다 여러분들을 훨씬 잘 집중시키는 진짜 대강사. 진짜 어마어마하신 분이 납셨어. 자, 여기 보세요. 알았죠? 그래서 다시 얘기합니다. 100의 자리 짝수, 1의 자리 홀수 가능. 100의 자리 홀수, 1의 자리 짝수 가능. 100의 자리 짝수, 1의 자리 짝수 가능. 그러니까 어떻게 푸는 게 정상이겠어요? 둘 다 홀수인 경우는 센 다음에 모든 경우에 있어서 빼는 게 정상이겠다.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100의 자리 홀수, 1의 자리 홀수, 저 0이라고 쓴 거 아닙니다. odd number에서 5를 딴 거예요. 아시겠죠? 짝수이면 앞으로 제가 2라고 쓸 겁니다. 네.
그러면 홀수 먼저 나열할까요? 홀수 몇 개 있어요? 1, 3, 5 3개 있죠. 3개 중에 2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다. 맞죠? 그죠? 나머지는 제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홀수 2개를 사용하면 숫자 몇 개 남게 돼요? 4개 남게 되죠. 그럼 4개 중에 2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다. 이해하시죠? 그럼 6 곱하기 12여서 다 일단 72가지예요. 뭐가? 문제에서 물어본 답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죠? 모든 경우의 수는 뭐예요? 6P4죠. 6개 숫자 중 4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거. 여기서 72를 뺄 거라고 우리는. 이해되시죠? 6P4는 얼마지?
360.
감사합니다. 똑같이 288인데? 아까도 288 나왔던 것 같은데? 2880이었나? 아무튼 그래요. 됐죠? 그래서 100의 자리와 1의 자리가 모두 홀수인 경우를 제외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128번 사전식 배열법 싫어하시죠? 근데 이제 이런 문제는 곧 사라져야 될, 종이 사전을 본 적이 있기는 하냐 니네? 여러분 세대는 다 디지털 사전을 쓰는 세대라서 그냥 검색하면 되지 뭘 사전식이 뭐예요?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종이 사전을 펼치면 영어 사전을 예를 들면 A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쭉 나열돼 있죠. 근데 A 다음 글자가 B인 애들이 나열돼 있고 A 다음 글자가 그 다음에 C인 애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사전식 배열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걸 풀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일단은 사전식 배열을 하는 거니까 얘를 사전식 우선순위 빠른 순서로 다시 재정리를 합니다. 여기 뭐라고 써있죠?
프렌드.
프렌드라고 써있어요? 그래요? 프라이 and인 줄 알았어요. 예. 개소리예요? 예. 튀김 좀 그만 먹어 이런 얘기 아니야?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그래서 알파벳 철자 순으로 하면 D가 먼저, 그 다음에 E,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I, N, R 이런 순으로 되겠죠? 예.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고요. 맨 앞에 이제 6개 문자를 나열할 건데 맨 앞에 가장 빠른 애를 넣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나머지를 나열하면 5 factorial 120인데 301까지 아직 한참 남았잖아. 그러니까 D만 되는 게 아니고 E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를 D라고 쓰지 말고 D 또는 E라고 쓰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얘를 2 곱하기 5 factorial 이렇게 처리하시면 240이니까 이제 301이 되기 위해서 61밖에 남지 않은 거죠. 그러면 당연히 F로 시작하는 거 일괄적으로 다 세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쵸? 아, 그러면 두 번째로 고려할 대상은 여기가 F예요. 그런데 여긴가에 만약에 D를 넣었다고 칩시다. 그럼 3 factorial이니까, 아니 4 factorial이니까 24개밖에 안 되잖아요? 이것도 48까지 튕겨도 될 것 같죠? 감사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냐면 우리 61이 남아있으니까. 이해돼? 근데 24를 추가로 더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D 또는 E 이렇게 해야 그림의 개수가 적어서 문제를 풀기 편해요. 알겠죠? 그러면 D 또는 E, 2에다가 4 factorial 해서 얼마다? 48이다. 현재까지 288이죠? 그럼 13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3을 이제 다뤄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는 당연히 FI는 이제 고정일 것이고요. 맞죠? 여기다 어떤 한 문자를 넣는다고 하면 3 factorial 6개죠. 아까 얼마 남았다고? 13 남았다고. 그러니까 여기 D 또는 E 계속 왜 또 다 똑같이 나오는지 이유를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요. D 또는 E 두 개를 넣을 수 있어요. 그럼 2 곱하기 3 factorial이죠. 그럼 12개예요. 이거 다 더하면 몇 개?
300.
그렇죠. 300개. 그러면 301번째는 이거 바로 다음 거잖아요. 그러면 F로 시작하고 I로 시작하고 D, E 끝났죠? 그럼 누가 와야 돼요? N이 와야 돼요. 그러면 F, I, N 사용했고 나머지를 알파벳 순서로 붙이면 D, E, R이죠.
네.
그죠? 예. 됐습니까? 예. Finder 뭐예요? 뭘 찾는 사람인가? 튀김 찾나? <laughs> 튀김 어디 갔지? <laughs> 자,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1129번. 6개의 숫자 0, 1, 2, 3, 4, 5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하여 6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이게 귀찮은 이유는 누구 때문?
0.
0 때문입니다. 0은 맨 앞자리에 올 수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거죠. 예. 근데 뭐 관계할지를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큰 수를 물어보니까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작은 수를 물어보면 좀 상관이 있었을 수도 있겠는데, 그죠? 예. 그럼 큰 수를 물어보니까 아까하고 똑같이 생각합시다. 여기가 이제 5로 시작하는 애를 해보면 110번째라고 했어요? 110번째면 여기에다가 4, 3, 2, 1 다 넣어도 돼요. 왜냐면 이런 4 곱하기 4 factorial이죠. 4팩은 24잖아요. 그러니까 96이죠. 110에 졸라 가까워졌죠. 그러니까 그림을 덜 그리려면 최대한 가깝게 이렇게 만들으라는 얘기야. 그림 하나 그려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다 4라고 써버리면 이제 그림 존나 그려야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그 다음에 0 넣으면 안 돼요, 선생님? 0 넣으면 그 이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들 4팩을 더해버리면 24를 추가로 더하니까 110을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 자리가 누가 올 수 있는지를 보자. 96이면 110까지 얼마 남은 거예요? 14 남은 거예요? 그럼 12 정도는 써도 되니까 여기다가 4, 3 넣어도 되겠네요. 4, 3을 넣으면 2 곱하기 3팩이어서 12잖아요. 현재까지 108입니다.
그죠? 예. 그럼 109는 뭘까? 5, 0, 2, 4, 3, 1. 이게 109번째 아닌가? 아니 5, 0, 4, 5, 0, 3 했으니까 이제 5, 0, 2잖아. 그러니까 나머지 크기 역수는 큰 거부터 4, 3, 1. 맞아 안 맞아? 그 다음 거는 5, 0, 2, 4, 1, 3이겠죠. 이게 110번째겠죠.
네.
아니 이거만 자리 바꾸면 되잖아.
네.
4는 고정돼야지. 큰 순서니까. 그럼 5, 0, 2, 4, 1, 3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그림이 실제로 몇 개밖에 안 그려. 두 개밖에 안 그렸잖아요. 이걸 막 뒤지게 그리고 계시면 안 된다 라는 얘기예요. 곱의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축소하면서 최대한 해당하는 숫자에 빨리 근접할 수 있다. 이런 기법으로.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다 됐어요?
아니.
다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1144번 보겠습니다. 1부터 20까지의 홀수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수를 택할 때 택한 두 수의 합이 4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구하시오. 이게 미리, 그러니까 우연찮게 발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수의 분류 배우셨죠? 감사합니다. 합이 4의 배수이면 어떻게 해야 되지?
끝자리가 00.
자리가 0이나 4의 배수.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합의 4의 배수를 물어보잖아. 우리 정수의 분류를 배웠지. 자, 1은 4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예요? 1. 2는 얼마예요? 2. 3은 얼마예요? 3. 4는 얼마예요? 0. 즉 자연수는 나머지가 1, 2, 3, 0, 1, 2, 3, 0, 1, 2, 3, 0 이렇게 되니까 홀수는 나머지가 1, 3, 1, 3, 1, 3, 1, 3, 1, 3 되는 거 알고 있어요. 배웠잖아, 정수의 분류. 맞아 안 맞아? 그럼 나머지 1인 거랑 누굴 더해야 돼? 나머지 3인 걸 더해야 4의 배수가 되지. 졸라 쉽죠 갑자기? 자, 그래서 1, 3, 5, 7, 9, 11, 13, 15, 17, 19까지를 다룰 건데 얘한테 관심이 없어요. 우린 얘한테만 관심이 있죠. 1, 3, 1, 3, 1, 3, 1, 3, 1, 3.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3인 애들 중에서 하나를 뽑고 나머지 1인 애들 중에서 하나를 뽑으시면 반드시 합이 뭐가 된다? 4의 배수가 됩니다. 25.
개쉽죠? 내가 정수의 분류 말했잖아. 굉장히 강력한 도구라고. 교육과정에서 이걸 정상적으로 잘 가르치지 않지만 제가 단원 편성을 해놨잖아요. 왜냐하면 꼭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정수의 분류를 쓸 줄 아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은 정수에 관련된 문제를 다룰 때 풀이의 퀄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 그냥 차원이 달라요. 그러니까 정수의 분류 지금이라도 잘 받으세요. 아시겠죠? 아, 존나 요긴하구나라는 걸 알겠죠? 그렇습니다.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다 됐나요?
아니요, 저도
더 질문하고 싶은 문제?
누구였어요?
네? 없어요? 나머지 그럼 다음 시간에 질문 받겠습니다.